안녕하십니까. 이엔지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국가공무원 칠 급 공채 그 회로이론에 출제되었던 그 문제를 갖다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잠깐 보시면은 지금 주어진 회로에서 출력 전압 브이오가 되겠습니다. 브이제로. 브이오가 몇 볼트가 되는지 이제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조건으로 주어진 게 연산 증폭기는 이상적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뭐 사실 연산증폭기 회로를 갖다 이제 해석할 때는 이상적인 그 조건을 갖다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자, 먼저 그 연산증폭기가 이상적이다라는 그런 이제 조건이 있었, 있기 때문에 이상적인 연산증폭기의 그 특징에 대해서 그 몇 가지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상적인 연산증폭기의 입력 임피던스는 무한대다. 그 다음에 개루프 전압 이득이 무한대다. 그 다음에 출력 임피던스는 영이다. 그 다음에 뭐 bandwidth가 무한대다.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굉장히 많겠죠. 주변 외란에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갖다가 나열할 수는 있는데, 일단 가장 큰 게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 출력 임피던스가 제로, 개루프 전압 이득이 무한대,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주어진 문제를 갖다가 풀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어떤 지식을 갖다가 이제 이용해야 되는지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요 회로를 보고 이 연산증폭기로 구성되어 있는 요 회로가 어, 버퍼 회로라는 걸 갖다가 좀 알고, 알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버퍼 회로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연산증폭기를 이용한 버퍼 회로가 어, 어떤 입출력 특성을 갖고 있는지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항에 의한 전압 분배라고 이제 써놨는데, 그 입력 측과 출력 측에 보시면은 육 킬로옴과 십이 킬로옴으로다가 전압 분배 회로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항에 의한 전압 분배를 갖다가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앞부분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브이원이라고 이제 그 전압을 갖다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지금 구 볼트짜리 전압원의 그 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전압은 이제 상대적인 게 되겠죠. 지금 여기 이제 극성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 쪽이 마이너스 쪽보다는 전위가 높은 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플러스 쪽이 그라운드에 묶여 있습니다. 영 볼트에. 그럼 마이너스 쪽은 영 볼트보다 더 작은 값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극성 그대로 해서 구 볼트로 주어졌다는 얘기는, 어, 이 브이원의 전압이 마이너스 구 볼트가 된다는 거, 뭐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회로를 보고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이원은 마이너스 구 볼트다.
자, 마이너스 구 볼트가 이제 육 킬로옴하고 십이 킬로옴 두 개의 그 저항에 의해서 전압 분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킬로옴에 걸리는 전압, 십이 킬로옴 저항하고 저항 양단자 사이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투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때 연산증폭기의 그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십이 킬로옴 저항이 연산증폭기에 연결되면서 어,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육 킬로옴, 십이 킬로옴에 의한 전압 분배로다가 브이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의 그 직렬 저항에 의한 전압 분배 공식, 어, 육 킬로옴 플러스 십이 킬로옴, 두 개가 다 똑같이 킬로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위는 생략했습니다. 육 플러스 십이분의 십이 곱하기 입력된 전압 브이원, 즉 마이너스 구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브이투가, 그러니까 연, 연산증폭기의 비반전 입력단으로 입력되는 전압 브이투가 마이너스 육 볼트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산증폭기 회로의 입력 전압까지 구해놨으니까, 어, 연산증폭기 회로의 요 출력 브이쓰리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붙여놨는데, 이 부분의 전압이 얼마가 되는지를 좀 구할 수 있어야지 최종적으로 브이오의 전압을 브이쓰리를 육 킬로옴, 십이 킬로옴 저항에 의해서 전압 분배한 결과로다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회로를 보시면은 연산증폭기를 이용한 그 응용 회로 중에서 그 버퍼 회로가 되겠습니다. 전압 이득이 일인 그 증폭기라고 해서 뭐 unity gain amplifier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는 이제 전압 추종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이 특성은 그 입력 전압하고 출력 전압이 이제 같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전압 이득이 일이기 때문에 입력과 출력의 크기가 똑같고 극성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버퍼 회로, 이제 이런 입력과 출력이 똑같은 이런 회, 이런 그 회로를 갖다가 굳이 두 개 회로 중간에다가 이런 거 쓸 필요가 있냐. 아, 버퍼 회로를 갖다가 이제 사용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줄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연산증폭기의 특성, 즉 앞에서 말씀드렸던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 출력 임피던스가 제로라는 그 연산증폭기의 특성을 이용해서 두 회로를 부하 효과 없이 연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회로를 갖다 연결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주어진 두 개의 회로를 갖다 이제 버퍼를 통해서 이제 분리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그 시그널이 약한 신호를 갖다가 약한 그 신호를 갖다 출력하는 그 회로를 갖다가 다른 회로에 이제 연결을 할 때 버퍼 회로를 통하면은 어, 좀 구동 능력도 좀 키울 수가 있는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버퍼 회로에 대해서 한번 별도의 영상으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투가 브이쓰리하고 똑같으니까 브이쓰리 전압도 브이투와 같은 마이너스 육 볼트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브이쓰리가 마이너스 육 볼트가 됐고, 그거를 다시 앞에서 저희가 입력단에서 전압 분배했던 것처럼 똑같이 육 킬로옴과 십이 킬로옴 저항에 의해서 전압이 분배가 되겠습니다. 그때 이 회로에서 구하고자 하는 브이오는 십이 킬로옴의 양단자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사용했던 전압 분배 공식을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저항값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브이오는 육 플러스 십이분의 십이 곱하기 브이쓰리, 브이쓰리가 마이너스 육 볼트니까 마이너스 육 하면은 최종적으로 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브이오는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산 증폭기를 활용한 그 버퍼 회로의 동작을 갖다 좀 잠깐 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PSpice 시뮬레이션을 갖다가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왼쪽에 있는 회로는 어, 입력 전압이, 즉 버퍼 회로의 비반전 입력단에 들어가는 입력 전압이 이 볼트인 경우고, 우측은 아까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것처럼 자, 플러스 쪽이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고 마이너스 쪽 전압이 이제 그 저항을 통해서 인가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압이 마이너스 구 볼트가 됐었습니다. 자, 그것처럼 어, 플러스 쪽을 그라운드에다가 그 연결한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 볼트가 된다는 건 저희가 이제 앞에서 봤던 것처럼 확인할 수가 있고, 왼쪽은 브이원이 이 볼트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부터 설명드리면은 비반전 입력단 쪽에 버퍼 회로 비반전 입력단 쪽에 이 볼트가 인가되니까 출력도 그대로 이 볼트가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비반전 입력단 쪽에 마이너스 이 볼트가 인가되니까 출력도 마이너스가 이, 마이너스 이 볼트가 된, 된다는 거. 그래서 앞에서 잠깐 설명드린 연산 증폭기를 이용한 그 버퍼 회로의 동작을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회로 해석에 의해서 어, 회로에서 그 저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출력 전압 브이오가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된다는 걸 갖다가 이제 저희가 구했었는데, 관련된 내용을 PSpice를 통해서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문제에 주어진 회로하고 동일하게 회로를 구성하고 어, PSpice를 갖다가 그 활용한 그 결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 브이원 쪽은 마이너스 구 볼트가 되고, 그 다음에 육 킬로옴하고 십이 킬로옴에 의한 전압 분배에 의해서 버퍼 회로의 비반전 입력단에 인가되는 전압은 마이너스 육 볼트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퍼 회로를 통했기 때문에 버퍼 회로의 출력이 입력과 똑같은 마이너스 육 볼트가 되고, 그 출력 전압이 다시 육 킬로옴와 십이 킬로옴 저항에 의해서 전압 분배가 되기 때문에 최종적인 그 저희가 회로에서 구하고자 하는 그 브이오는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된다는 거. 그래서 앞에서 저희가 이제 계산으로 구한 거하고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